퇴근길에 마음속으로 다짐해 본 적 있으시죠? 오늘은 집에 가면 꼭 운동하자. 책도 읽고 영어 공부도 조금은 해야겠다. 근데 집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그 결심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운동화는 현관에 그대로 있고 손은 리모컨이나 휴대폰을 찾고 있죠. 그리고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이 스쳐요. 나 왜 이렇게 의지가 없을까? 게으른 걸까? 근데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당신이 게으른 게 아니라 뇌가 하루 종일 과부하를 겪은 겁니다. 몸은 크게 움직이지 않았지만 뇌는 끊임없이 자극을 처리하느라 계속 혹사당한 거죠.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움직임은 적었는데 왜 더 피곤할까? 핵심은 하루 종일 뇌가 받아온 자극의 양입니다. 메일 알림, 카톡 메시지, 갑작스러운 회의 요청, 동료의 질문까지. 겉보기엔 별일 아닌 것 같아도 뇌는 그때마다 주의를 돌리고 판단을 합니다. 예, 주의를 전환하는 데는 꽤 큰 에너지가 들어요. 그래서 몸은 의자에 앉아 있었지만 뇌는 종일 짧은 전력 질주를 반복한 셈이죠. 결국 퇴근 시간이 되면 아무 일도 한 게 없는 것 같은데도 에너지가 바닥난 느낌만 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느끼는 피곤함의 성질이에요. 운동하고 난 뒤에 피로는 상쾌합니다. 몸은 지쳐도 만족감이 따라오죠. 반대로 하루 종일 앉아만 있다가 느끼는 피로는 무겁고 답답합니다. 이 차이는 바로 육체 피로와 인지 피로의 차이에서 나옵니다. 퇴근 무렵에 찾아오는 건 주로 인지 피로, 즉 하루 동안 수많은 결정과 판단, 집중이 계속 끊기고 흔들린 탓에 고갈된 정신 에너지예요. 그래서 퇴근 후 운동 삼십 분, 책 열 쪽 읽기 같은 작은 일조차 시작하기가 버겁게 느껴지는 겁니다. 이제 질문은 자연스럽게 이어지죠. 저녁에 나는 왜 사소한 결정도 이렇게 힘든 걸까? 그 이유는 바로 결정 에너지의 소모입니다. 우리는 하루 동안 생각보다 훨씬 많은 결정을 내립니다. 매일 문장을 다듬고 회의에서 무슨 말을 할지 고르고 우선순위를 바꾸는 일들, 이런 선택들이 계속 쌓이면은 저녁에는 에너지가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퇴근 후에 운동할까 말까 이런 사소한 선택도 큰 산처럼 느껴집니다. 결국 가장 쉬운 선택, 아무것도 안 하기, 그걸 고르게 되는 거죠. 여기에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쉬는 방법마저 잘못 배웠다는 겁니다. 점심시간에도 휴대폰을 보고 퇴근길에도 유튜브를 켜죠. 겉으로는 쉬는 것 같지만 사실 뇌는 새로운 정보를 계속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도 머리가 멈추지 않아요. 몸은 덜 움직였는데 머리는 이미 과부하 상태. 결국 퇴근 후에 피로가 더 무겁게 다가오는 거예요. 집에만 오면은 의지가 사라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었던 건 사실 몸이 아니라 뇌가 지쳐 있었던 거죠. 그럼 이제 중요한 건 해결책입니다. 어떻게 하면 퇴근 후에도 내 삶을 살 힘을 남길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짜 퇴근식 만들기. 집에 들어가자마자 눕지 말고 퇴근과 집 사이에 작은 의식을 하나 두는 거예요. 집 앞을 잠깐 걷거나 편의점에서 따뜻한 차를 하나 사서 마시거나 들어오자마자 바로 샤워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행동은 뇌에게 신호를 줍니다. 업무 모드는 끝났고 이제 내 삶의 모드가 시작된다. 아주 짧지만 이 전환 하나만으로 저녁의 질이 달라집니다. 둘째, 저녁의 결정을 아침으로 옮기기. 저녁에 나는 이미 지쳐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선택을 저녁에 맡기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아침에 미리 준비해 두세요.
운동복을 꺼내놓고 읽을 책을 책상 위에 올려두는 겁니다. 오늘 저녁엔 이걸 하자 하고 아침에 정해두면 퇴근 후에 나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할까 말까를 없애는 게 핵심이에요. 셋째, 에너지 지도 작성하기. 일주일 동안만 해보세요. 하루를 아침, 점심, 오후, 저녁 이렇게 네 구간으로 나눠서 내 에너지를 점수로 매겨보는 거예요. 그리고 간단히 한 줄만 적습니다. 회의가 길어서 머리가 무겁다. 점심시간에 햇볕을 쬐니까 오히려 살아난다. 오후 늦게 커피를 마셨더니 저녁에 집중이 무너진다. 이렇게 기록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패턴이 보입니다. 항상 오후 네 시쯤 무너진다든지, 점심에 잠깐이라도 걸으면 확실히 달라진다든지, 그러면은 내가 가진 에너지 도둑이 누구인지 명확해져요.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딱 하나만 줄이세요. 알림을 절반만 끄거나 오후 카페인을 끊거나 회의 시간을 조금만 줄이는 식으로요. 완벽이 아니라 절반만 줄여도 에너지는 훨씬 오래 갑니다. 정리하자면은 퇴근 후에 지치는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뇌가 과부하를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를 바꾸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짧은 전환으로 뇌를 끊어주고, 아침에 선택을 미리 해서 저녁을 가볍게 하고, 에너지 도둑 하나만 줄여내는 것. 이렇게 작은 습관만 바꿔도 퇴근 후에도 남아있는 진짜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다짐, 나는 퇴근 후에도 내 삶을 살 에너지를 남긴다. 여러분은 퇴근 후에 피곤함을 어떻게 회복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